오케이, hi guys. 이번에는 더 비싼 놈. 더 비싼 놈인데 이건 일단 제가 부신 게 아닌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 지금 <laughs> 제가 부신 게 아닙니다. 네, 제가 부신 게 아닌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게 제가 물어보니까 크림에 올 때부터 이렇게 네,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제 잘못이 아니라 이 박스 문제인데 그 주인이 오면은 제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제가 산 거 아니고 리뷰해달라고 <laughs> 부탁을 받아서 <laughs> 리뷰를 들어갑니다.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적은 거의 처음이다. 네, 처음입니다. 제가 항상 제 돈 주고 사는 리뷰를 했지 이렇게 받아 산 적은 없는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나이키 이렇게 적혀있고 밑에 별거 없죠. 박스는 자체는 진짜 별거가 없어요. 나이키 이렇게 있습니다. 골드 컬러 좀 뭔가 이쁘긴 하네요. 207, 265죠. 265 사이즈 세일 블랙 dark mocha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녀석 때문에 dark mocha high까지 덩달아 오르고 있죠. 그래서 dark mocha라고 적혀 있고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고 175달러, 정가는 175달러인데 지금 220만원, 230만원 정도 하죠. 그래서 엄청나게 비싼 신발입니다. 누가 봐도 요즘에는 이 녀석 네, 다 비싸다고 아마 보통 사람들도 다 이제 비싼 신발이라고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에어조던 1 하이 OG TSSP 해서 special, TS는 트래비스 스캇입니다. 그래서 트래비스 스캇과 협업한 모델이다 적혀있네요. 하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형님 이거 제가 부신 게 아니라 형도 얘기했죠. 네, 트래비스 스캇, 그러니까 크림에서 올 때부터 이렇게 부셔져서 왔다고 저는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고 짜잔, 그분도 이제 resell로 샀어요. 230만원? 240만원 정도 하죠. 네. 너무 비쌉니다. <laughs> 이 돈 주고 저는 안 살 것 같아요. 네, 저는 안 살 것 같고 못 사죠. 네, 이 돈 주고는 제가 돈이 있어도 쉽게 못 들어가는 가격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발매 초기에는 100만원에서 한 120만원 정도, 그거보다 조금 더 낮게 사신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한 100만원에서 120 정도. 지금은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났는데, 조금밖에 안 지났는데도 한 200만원. 네, 벌써 너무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고 뭐 그냥 200만원이죠. 뭐 230 너무 제가 너무 올려쳤네요. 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제가 최근에 검색했는데 네, 한 210, 220 뭐 이 정도 비싸게 거래되고 190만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녀석이 그만한 가치가 있냐? 저는 가치가 있다 봅니다. 네, 가치가 있다고 보고 나중 되면 아마 더 비싸게 될 것 같고, 오프화이트 조던 시카고도 만져보고 UNC도 만져봤습니다. 근데 이 녀석도 저는 그 정도 급으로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진짜 한정판스러운 한정판이다. 이 신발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나. 에어조던 좋아하거나 나이키 좋아하면 꼭 하나 가지고 싶은 신발이지 않나 싶어요. 워너비 모델이기 때문에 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약간 경제가 주춤해서 그런지 몰라도 확실히 물 만났을 때 들어왔으면 정말 비쌌을 것 같습니다. 오프화이트 그 더10 이후에 이 녀석이 바로 등장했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네. 그래서 그게 지금 500만 원인데 시카고, 옵조 시카고가 이 녀석은 그거 이상, 아니 또는 그 정도 급으로 갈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일단은 무게감은 가볍습니다. 이 녀석은 가볍습니다. 네. 200만원짜리라고 생각이 안 들 만큼 무게감은 정말 가볍습니다. 쉽게는 못 신겠네요. 그래서 여기 옆에 보면은 혀탭이 이렇게 칵투스 잭과 나이키 에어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나 콜라보했어 당당하게 얘기하고 있고, 끈은 일반 끈이고요. 가죽은 정말 좋네요. 네, 그래서 스웨이드 and 가죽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칵투스 잭이라고 옆에 적혀 있고, 이거는 플래시를 빵빵 터트리면은 반짝반짝 거린다고 합니다. 하고 뒤에는 이렇게 입찍 해가지고 이런 로고가 있네요. 네, 그래서 트래비스 스캇 그 시그네처 로고죠. 하고 윙 로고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가죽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좋네요. 정말 좋고, 밑창은 기본적으로 에어조던 1 밑창입니다. 에어조던 1에다가 이런 짓을 했으니까 너무 이뻐 보이고, 또 이렇게 역스우시 방향으로 됐기 때문에 정말 한정판스러운 한정판이다 한번 말씀드리고 갑니다. 하고 오히려 더 스페셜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역스우시가. 옆에 이 녀석도 이쪽으로 보면 네, 이렇게 속지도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제끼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여기까지 하고, 중창은 이렇게 CA 컬러로 되어 있고, 네, 이쪽 면에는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찍찍이죠. 그래서 찍찍이 열어가지고 머니 포켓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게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저는 만지지 않도록 할게요. 하고 네, 이렇게 모카 컬러의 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끈도 떼져 있네요. 박스도 터져 있고 끈도 떼져 있고, 핑크, 그 다음에 쉐이 컬러의 끈, 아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쉐이 컬러의 끈, 흰 끈이 아니라 쉐이 컬러고요. 빨끈에서 이렇게 줍니다. 총 5개의 끈이죠. 정말 스페셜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여기 4개랑 검끈 들어가 있으니까 5개입니다. 하고 이렇게 슈 트리가 들어가 있고요. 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크림택이 붙어 있고요. 안에 보면은 8.5 스티커는 안 뗐네요. 해외에서 구매하신 걸로 보이고 나이키 에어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별다를 거 없고, 아, 이쁘긴 정말 이쁘다. 근데 이게 200만원의 가치가 있냐? 나는 못 사겠다. 정말 이런 얘기해서 너무 미안한데, 뭐 나이키에서도 프리미엄 이런 거 뭐 프리미엄 신발 일부러 만들잖아요. 네, 자기들 한정판 마케팅 해가지고 돈 잘 버니까 일부러 하는데, 저 같으면은 정말 갖고 싶다. 진짜 너무 갖고 싶다. 타오바오 가세요. 타오바오. 타오바오나 네, 알리바바 가면은 한 10만원 컷인 것 같습니다. 또 미친 소리 한다고 <laughs> 하겠죠. 현실적으로 그 돈, 이 나이키 신발을 네, 이거 뭐 만들어서 제가 원가충이라서 너무 죄송한데, 아니 프리미엄을 180, 200만원 주고 산다고 해도 다른 사람한테 정품이라고 인정을 받을까라고 싶고요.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본인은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뭐 본인은 버스 타고 다니는데 200만원짜리 신발을 그냥 막 신는다? 뭐 정말 멋있긴 한데 뭐 태가 잘 안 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가 좀 이상한 놈일 수도 있어요, 보기에. 근데 개인적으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진짜 이런 디자인이 너무 이쁘고 이런 게 너무 좋으면 나이키도 솔직히 너무 괘씸하지 않나요? 일부러 이렇게 막 사람들의 갈등을 조장하고 그런 게 너무 괘씸하기 때문에 저는 네, 한 10만원 컷? 그 중국발에 아주 좋은 제품을 그냥 살 것 같습니다. 네, 해서 얼마 안 하더라고요. 보니까 얼마 안 하고 그 네이버 카페 보면은 또 음지화된 카페가 있는데 그런데 가보면은 네, 어느 셀러에게 구했어요 이러면서 정말 좋은 가격에 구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저는 정품이랑 가품이랑 구별을 못하겠어, 솔직하게. 딱 이렇게 두 개 놓고 아 이건 이겁니다, 저건 저겁니다 했을 때 알겠지, 뭐 다른 걸로는 뭐 구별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보면 뭐 구별도 안 되고, 그래서 정말 이런 디자인 갖고 싶다. 물론 그걸 사서 같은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 대파는 건 문제가 있다 봅니다. 또는 그걸 사서 나 이거 정품이야 라고 뭐 자랑하는 것조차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자기 스스로 자기 만족으로 뭐 피규어처럼 들고 있으면 뭐 그거는 괜찮지 않나 싶네요. 그래서 170에서 200 주고 사는 건 좀 그렇지만 물론 더 오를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이쁜 컬러고 너무 이쁜 콜라보레이션입니다. 그래서 더 오를 것 같기도 한데 네, 저는 그 정도 주고 가격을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네, 오케이, bye guys. 다음 리뷰에서 봬요.